가자 가자.
나 피 없다. 두 대 맞았다, 이미. 좆됐다. <laughs> 군다들.
못 가, 못 가. 아, 개새끼야!
뭐, 이 새끼야. 뭐, 이 새끼. 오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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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야, 그다음에 나가자. 나 진짜에 총 챙겼다.
오, 이거 뭐야 이거?
야, 쳐다봐야 돼, 쳐다봐야 돼, 쳐다봐야 돼.
좆됐다!
쳐다봐야 돼.
좆됐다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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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누워있다. 됐다. 야, 야, 니 바로 앞에. 됐다.
다 죽었노.
일식 좋지?
야, 좆됐다. 개 무서운데?
어, 집이다.
이게
집이다. 가자.
네, 이시체 저 이제 퇴근해볼까요?
아, 진짜. 이백 원 더 벌어야 되는데. 어! 아, 씨.
잠깐만. 매운데?
아, 씨, 매운 에반데?
야,
설마 맞겠어?
리얼.
잡았네. 설마 사람을 잡았노?
뭐야? 오씨. 어, 깜짝. 뭔 소리야, 이거. 씨발, 또라이 새끼.
으.